예수님은 12장에서 바리새인들의 외식에 대해서 주의하라 제자들에게 가르치십니다. 세상의 누룩과 세상에 대해서 부요한 자를 경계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의 삶을 살아라. 그리고 주님이 오신 이유를 확인하시면서 이 악한 시대를 알라 말씀을 나누는 내용입니다. 본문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있다. 그리고 이 땅에서 믿는 자에게 오직 영적인 전쟁이 있다. 이 세상에서 영적 전쟁을 이기는 군사의 삶을 살라고 예수님 제자들에게 가르치고 계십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전쟁에서 승리하라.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신 예수님의 희생을 나누는 자가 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불은 성령님의 역사로 인한 영적 전쟁을 상징하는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흑암의 세력에 눌려있는 상한 영혼들을 살리시는 이 영적 전쟁의 불은 사람들의 심령에 그 불을 붙이시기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과 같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기름 부음 받으신 메시아이십니다. 상한 이 땅의 영혼들을 온전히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을 향해 가시는 것은 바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모든 세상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는 것을 지칭해서 나의 받을 세례가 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때까지 예수님은 혼자 감당하시는 그 일로 인해서 그 마음이 답답하다 표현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것이 화평을 주려고 온 것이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화평케 하는 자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흑암의 세력에 잡혀있는 상한 영혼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화목제의 희생이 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화평케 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이것은 바로 죽어가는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영적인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사단과의 전쟁입니다. 이 땅에 마귀에 미혹되어서 흑암의 세력에 눌려있는 상한 영혼들을 마귀의 손에서 빼앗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전쟁은 마귀와의 분쟁이 되는 것입니다. 한 가정에 5사람의 가족이 있는데 분쟁을 해서 셋과 둘이, 둘과 셋이 한다 말씀합니다. 가족 안에 두 세력이 나누어 분쟁하는 것입니다. 아비와 아들, 그리고 어미와 딸 사이에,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영적인 전쟁이 있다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뒤에서 조종하고 가정 안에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마귀의 존재를 알고 대적해서 전쟁을 하라 말씀하십니다. 집안에서 교회에서 이들 악한 영들과 싸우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세례를 받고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바로 성령의 불이 붙어서 이 어둠의 세력과 전쟁하는 하나님의 군사들입니다. 또 54절에 예수님께서는 무리들에게 천지의 기상을 보고 옳은 것이 무엇인가 알고 스스로 판단하는 것과 같이 이 시대가 어떻게 악한가 분별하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늘에서 일어나는 천지의 기상을 알면서 이 시대의 악한 것을 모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이들 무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외식하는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사탄의 존재를 알고 사탄을 대적하라 책망하고 계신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어떤 세대입니까? 바른 믿음을 가진 성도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욕을 하고 미친 사람 취급하는 시대입니다. 그러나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우리 교회 안에서 바른 믿음이 오해가 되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내에서 바른 믿음을 가진 것이 바로 광신적이거나 근본적인 것으로 근본주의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종교를 가지고서도 하나님께 갈 수 있다는 잘못된 종교적인 신앙이 들어와서 성도들의 믿음의 근본적인 그 신앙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종교 통합 운동을 통해서 이런 생각들이 보편화되어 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마귀가 목회자들과 교계를 흔들어도 아무런 감각이 없는 영적인 문둥병 환자가 되은 것입니다. 이런 것이 교계에 증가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옳은 것을 판단하지 못한다 책망하고 계십니다. 고소할 자와 함께 법정으로 법관의 심판을 받기 위해 길을 갈 때에 그와 화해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은 재판관이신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에 대한 비유입니다. 여기서 가는 길, 그리고 고소할 자, 재판관과 법관, 그리고 관속 옥이 나옵니다. 여기서 가는 길이란 마귀가 있는 이 세상 인생길을 말합니다. 바로 마지막 심판 때가 이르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인생길이 끝나는 때가 있다는 것이죠. 고소할 자는 누구입니까? 고소할 자는 마귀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를 향해 정죄합니다. 빚진 것에 대해서 빚을 갚으라고 고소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와 화해하는 것은 예수님이 이미 그 빚을 탕감하신 것을 믿는 자는 마귀의 정죄를 알아라. 마귀의 정죄함을 쫓아내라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기라는 것입니다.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은 이미 우리를 모든 죄와 빚에서 해방하셨습니다. 마귀의 정죄와 고소에서 이미 우리를 자유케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믿는 자는 하나님이신 재판관 앞에서 심판받을 아무런 근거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화해하지 못한 자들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죄로 인해서 심판받고 옥 영원한 지옥에 들어갈 수밖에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홀이라도 조그마한 것도 남김이 없이 갚은 자가 되지 않고서는 이 심판을 피할 수가 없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